방탄소년단의 멤버 뷔가 자신의 첫 솔로 앨범의 선공개곡으로 글로벌 주요 차트를 제패하며 주목받고 있다. 뷔는 최근 발표한 솔로 앨범 Layover의 첫 번째 선공개곡인 Rainy Days로 글로벌 음악 차트를 평정했다. 앨범은 11일 발매되었으며 Rainy Days는 발매 첫날인 11일 오전 9시 기준으로 미국, 영국, 일본, 독일, 프랑스 등 전 세계 70개 국가 및 지역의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다. 또한 다른 선공개곡인 Love Me Again 역시 높은 인기를 얻었는데 이 곡은 오스트리아, 불가리아, 루마니아 등 전 세계 35개 국가 및 지역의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했다. 특히 Rainy Days와 Love Me Again은 여러 국가 및 지역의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각각 1위와 2위를 차지하며 차트를 지배하고 있다. 뷔의 Love Me Again과 Rainy Days 뮤직비디오도 유튜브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 두 비디오 모두 worldwide trending에서 1위와 2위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. 또한 이 두 곡은 다양한 국가 및 지역에서 인기 급상승 음악으로 상위권을 차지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. 뷔의 Rainy Days는 얼터너티브 POP R&B 장르로 일상의 다양한 소리가 뷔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곡의 감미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다. 한편 Love Me Again은 1970년대 소울 사운드를 기반으로 한 R&B로 뷔의 부드럽고 독특한 보컬이 돋보이며 중심을 이루고 있다. 뷔는 오는 9월 8일 오후 1시 한국 시간에 첫 솔로 앨범 Layover를 전 세계적으로 동시 발매할 예정이다. 이를 통해 그의 음악적 역량과 매력을 더욱 넓게 선보일 전망이다.